어떤 동아리가 있는지 궁금하시다고요? 또 동아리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모르시겠다고요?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같이 동아리 하실래요의 첫 주인공이 되실 분들은 영상으로 먼저 만나 보시죠. 아, 이런 동아리인가 보네요. 여러분이 영상을 보시는 동안 저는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요? 이리 오너라. 여기 뭐 하는 곳인가요?
저희 얼씨구는 이제 28년의 역사를 가진 민중시대 전진하는 중앙풍물굿패 얼씨구입니다.
그러면 이곳에서 배울 수 있는 점 뭐가 있나요?
꽹과리, 이제 그리고 장구, 그리고 북, 소고, 태평소 같은 저희 이제 풍물에서 쓰는 다양한 전통 악기를 직접 이제 몸으로 이제 쳐보면서 이제 배워볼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저희가 풍물 할 때 쓰는 그런 발동작, 이제 발걸음이나 혹은 이제 몸동작 같은 것도 이제 배워볼 수 있어요. 또 이제 민요나 혹은 이제 저희 탈놀이 같은 그런 되게 전통문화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이제 얼씨구에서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동아리에서 혹시 진행하고 있는 행사는 어떤 게 있나요?
새내기 배움터나 아니면 이제 동아리 홍보 문화제 공연이나 아니면 이제 학교 축제, 대동제 공연 같이 이제 다른 동아리들도 다 참여하는 공연 저희도 당연히 참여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뭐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행사 같은 경우에는 3월 달에 하는 지신밟기라는 행사가 있습니다. 그걸 저희 이제 얼씨구가 이제 요즘 저희 대학교에 맞게 새롭게 재해석해서 그런 다양한 동아리들 동아리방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제 한 해의 액을 이렇게 물리쳐주고 그리고 이제 복을 빌어주는 그런 행사입니다. 저희 동아리 생일 때 하는 행사가 이제 창립제라고 있는데요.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연말쯤에 이제 정기 공연이란 걸 해가지고 그때 이제 많이들 오셔가지고 와 오셔가지고 박수 치시고 저희의 그런 발전된 모습에 많이들 놀라시고 가세요.
또 그러면 구체적으로는 혹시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장구, 소고, 꽹과리, 북 네 가지 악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저도 벌써 풍물의 매력에 풍덩 빠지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도 혹시 그러시다고요? 그럼 학생회관 332호 얼씨구 동아리방으로 찾아주세요. 그럼 저는 회장님을 만나보러 다시 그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아리 홍보 시간입니다. 먼저 얼씨구로 삼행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얼,
얼마나 재밌게요.
시,
시무룩한 기분도 즐겁게 만들어주는 동아리.
구.
굳이 고민하시지 마시고 한번 놀러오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동아리를 홍보하실 수 있는 시간 10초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얼씨구는 이제 학생회관 332호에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다양한 악기 치면서 즐겁게 동아리원들끼리 노는 동아리니까요. 혹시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얼씨구로 찾아오시면 정말 좋을
네, 오늘은 풍물 동아리 얼씨구를 찾아갔는데요. 이 동아리는 서로 정말 끈끈하고 합이 잘 맞고 정말 흥이 넘치는 그런 동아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얼씨구에 관심이 생기셨나요? 그렇다면 학생회관 332호 얼씨구 동아리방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같이 동아리 하실래요의 1화 얼씨구 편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찾아가기를 원하시는 동아리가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같이...동아리 하실래요의 송진석이었습니다. 다음 화도 기대해주세요.